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be okay. No, no, no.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아이씨. 네. 좋은 시간 되세요. 좋 시간 되세요. 돌아보세요. 통영에 왔으니 충분히 밥을 먹었어야죠. 오늘 우리가 가는 두미도는 통영시 욕지면 두미리에 있는 작은 섬인데요. 통영에서 배를 타고 1시간 20분 만에 닿는 섬 두미도. 큰 머리와 꼬리가 달려있는 형상에서 유래했다고 하네요. 어느 날 집에서 TV로 보는데 동백꽃이 만발한 두미도가 나오는 거예요. 저긴 가야 돼. 꼭 가야 돼. 해서 떠나온 섬 두미도. 혼자만 보기 너무 아까워서 소개드리고 싶어요. 같이 보실까요? 오늘도 역시나 감탄의 준비 되셨다면 저와 함께 동백꽃 속으로 고고고. 보세요. 우와. 예뻐 예뻐. 시시 아니죠. 아, 예뻐. 실화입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인도를 따라 걷다가 코드를 도니까 갑자기 눈앞에 하롱베이가 펼쳐진다. 이곳은 바로 두미도의 최고 비경으로 꼽히는 동매 섬이다. 코발트 빛의 바다를 배경으로 멀리 노대도, 욕지도까지 한눈에 들어오는 풍경이 가히 환상적이다. 내 맘대로 한국의 하롱베이라 칭하고 싶다. 두미도는 사계절이 다 아름답지만, 3, 4월의 두미도는 동백으로 붉게 물들어 한마디로 동백꽃 그 자체다. 3, 4월의 여행지로 두미도 강력 추천합니다. 네. 오시안 되세요. 오시안 되세요. 오시안 동백꽃이 툭 하고 떨어지는 순간을 포착하기 위해 하염없이 기다렸다. 기다리다 지친 순간, 동백꽃이 떨어졌다. 뭐야, 너무 티나잖아. 제가 다녀보니 투미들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그냥 동백섬이다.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